여러분, 오늘은 soaking에 대한 어, 궁금한 질문들이 몇 가지 들어와서요. 제가 이 영상을 올립니다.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aking이란 어떤 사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요. 어, 흠뻑 적셔지다, 어, 물에 푹 잠기다, 완벽히 적셔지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soaking의 의미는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안에 흠뻑 적셔지다, 그 임재 가운데 온전히 들어가다, 그래서 푹 잠기다. 마치 스펀지에 물을 담그면요, 그 스펀지에 물이 흥건히 적셔지잖아요. 그래서 그 스펀지가 충분히 그 물을 흡수하고 난 뒤에 스펀지를 이렇게 가지고 있기만 하더라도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흠뻑 적셔지는 것을 바로 soaking이라고 합니다. 우리한테 주어진 기능 중에 가장 독특한 기능은요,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기능인 거죠. 그것은 상상과 생각을 하는 기능입니다. 어, 생각과 상상은 의지적으로 할 수 있는 영역인 거죠. 어, 하나님께서도 어, 창세기 일 장에 천지 창조를 하셨을 때 당신이 하셨던 방법이, 그것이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신이 수면을 운행하시다라는 기록된 말씀이 있죠. 거기서 수면 위에 운행이라는 그 운행이라는 의미가 히브리어로 라프라고 합니다. 해석하는 의미가요, 바로 알을 품다, 날개치다, 움직이다, 흔들다, 형성하다, 그리고 상상하다, 생각하다, 상상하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 당신 자체도 생각과 상상을 통해서 이 땅을 설계하신 그대로 어떻게 나타나게 하느냐에 대한 디자인 자체가 상상과 생각을 통해서 그 자체에서 히브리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그 기능, 그 기능이 바로 상상이라는 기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환상은 내가 의지적으로 주체적으로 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환상은 어, 영의 어떤 활동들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성령님이 나에게 터치가 일어났을 때 내가 그것을 볼 수 있는 영역인 거고요. 상상은 내가 주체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생각과 상상의 주체는 내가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의 정체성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상하고 생각하는 것은 거룩한 상상력, 성화된 생각과 상상력 그 안에서 우리가 하는 거지, 어, 성령과 내가 합하여 주와 합한 한 영이 되었기 때문에 반드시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재 안에서 흠뻑 적셔진 어, 영적인 기류 안에서 우리가 soaking을 하게 될 때 우리의 어, 거룩하고 성화된 타락한 혼에서 이끌림을 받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거듭난 영 안에서 상상과 생각으로 영의 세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soaking입니다. 여러분, 임재 안에 영광이 풀어집니다. 임재 기류가 충분히 풀어지고 그 영광이 임하는 특징 중에 하나가 우리의 어떤 의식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기도를 깊이 들어가게 되면요, 어떠한 의식이 어, 나의 생각을 지배하지 않습니다. 그때부터는 하늘에 있는 영역들이 어, 나와 굉장히 하나가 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서 내 생각이 돌아가고 있는 작동들이 마치 기계가 멈춘 것처럼 아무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몸을 컨트롤한다라는 것은 내 의식을 다시 깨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부러 이 땅에 있는 나의 혼적 시스템을 가동시키려고 하면 몸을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게 뭐지? 이렇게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요. 근데 이 soaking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류 안에서 내가 잠잠히 그 안에 내가 들어가기 시작하면요, 안식 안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어, 어떠한 것도 사실 움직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잘 안 들어요. 그냥 그 안에 더 함께 하고 싶다. 그분의 심장 안으로 내가 더 많이 하나님의 마음을 받고 싶다. 이런 갈망만 영에서부터 굉장히 사모함으로 움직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잘 들어갈 수 있게 가이드를 해드리는 겁니다. 영의 세계에 깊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기도와 말씀과 찬양. 이게 기본 베이스가 돼요. 그리고 정말 바른 기준이 아주 중요한 맥락입니다. 그래서요, 영의 세계의 깊이는 음, 환타지적인 그런 부분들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요. 어, 영의 세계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계신 시간과 공간의 그 너머에 영원의 영역 안에 어, 펼쳐져 있는, 그렇게 존재하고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영의 세계에 들어가기 위해선 기도와 말씀이 기본 베이스고, 그 안에서 어, 우리의 믿음의 거룩한 상상과 생각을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영이신 그 하나님을 막연하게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한테 이렇게 어, 연결되어지는, 그래서 풍부한 영의 세계를 알아가고 탐험해 나갈 수 있도록 어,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I will not fear.
soaking반은요, 여러분 기본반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기본반이 맞춰지면 어, 심화반 가실 수 있도록 이 구성을 알차게 해볼까 합니다.
My rock, the sure foundation.
soaking반은 제가 따로 어, 모집 광고를 올릴 예정입니다. 곧 조만간 어, 모집 광고를 올릴 때 어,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soaking 한 지가 이천육 년, 칠 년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게 음, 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건 이십 년이 다 돼가잖아요. 그 이십 년 동안에 하나님과의 만남, 그 진한 만남이 얼마나 농축돼 있겠습니까? 그래서 soaking반을 어, 모집 광고 할 때 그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곧, 곧, 곧 합니다. 기대해 주세요.